뭐라, 최근에 공카의 유지씨로 에임 훈련장 되게 잘 만든 게 하나 올라왔던데 확인해보실래요?
아하, 내가 이미 그거를 오늘 해보려고 왔지롱. 자, 이게 어떤 분이 만든 에임 연습하는 유지씨라고 하는데요. 여기 파츠 다 올려놨네? 미리 바꿔가라는 건가? 좋은데요? 수제 에임 훈련장. 이쪽 이갑 기준으로 세팅을 하고. 뭐지 이게? 아, 이렇게 읽는 거구나. 아, 대박. 디엠알 연습장이야. 와. 와. <laughs> 와, 이 사람이 이렇게 있어. 헐, 너무 신기해. 아니, 너무 좋은데요? 움직이게도 나중에는 할 수 있을 것 같은 게 아직 유지씨에는 봇이 움직이지 않아요. 나중에는 이동하는 것까지 구현이 되겠네. 여기 뒤는 또 에이알을 연습하는 곳인가? 아니, 디테일한 게 내가 진짜 하고 싶었던 거, 훈련장이. 제발 총알 무제한 해주세요. 총알 무제한. 너무 좋아. 이건 뭐지? 아, 이건 디엠알 하라는 건가? 야, 뭐냐? UGC 모드의 미래가 이렇게 밝습니다. 이거는 에이알 연습장인가 보다. 와! 머리만 연습하라고? 대박. 와, 너무 어려운데? 와, 에임 랩을 만들어놨네. 배그 안에. 연습 많이 되겠는데요? 이거 뭐야? 어, 우와! <laughs> 미쳤다, 미쳤다. 이러면서 내 세팅만 맞춰보는 거야. 저는 제동기 쓸까 보정기 쓸까 이러면서. 근데 이런 거 쏟아보면 어? 난 사실 어가 더 맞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도 들고. 우와! <laughs> 아니, 원형 연습장? What? Aim searching 연습장이잖아. 아, 근데 좋다. 이런 연습장 없었잖아. 머리 쏘는 연습도 하고. 아니, 연습하기 너무 좋다.
그 후로 연습에 너무나 집중해버린 불짱.
어, 나 왜 언제 이백 킬 했냐? 나도 모르게 그냥 게임하다 보니까 이게 이럴 때가 아닌데. <laughs> 이게 오? 아, 이렇게. 와, 진짜 디엠알 연습장. 디테일한 게 가방 같은 거 쏘면 안 맞거든요? 여기 사람을 맞춰요. 이런 것까지 구현을 해놨다는. 잘 만들었다. 베리분들 와가지고 연습하기도 좋고. 박격포 연습장.
공식 연습장 안 가는 게 누가 자꾸 대갈통 쏴대고 시끄러워서 안 가는데 이건 조용하니 좋네요.
죄송합니다. 그게 접니다. 어! 아, 그래서 글라이더 연습하고 차 리드 샷도 연습하라고. 설마 저거 통과 코스야? 아, 오이 호이 홀리 몰리. 이야, 글라이더 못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글라이더 경주 이런 것도 할 수 있겠네 나중에. 저도 얘기했죠. 유저분들에게 풀리면 재미있는 거 많이 생길 거라. 그 중에 하나가 아닐까.
제가 걱정되는 거는 잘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생길 것 같다는. 지금도 고인물 시대인데 이거 때문에 더 잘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생길 텐데 이거 괜찮을지. 나 에임 능력도 알 수 있게 되고 초탄이 많이 튀는구나도 알 수 있게 되고, 그 머리를 쏘면 머리 살짝 숙이잖아? 그때 총알이 들어가면은 총이 또 안 맞는 거야. 이런 것도 알게 됩니다. 자, 이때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 한번 보는 시간. 현재 궁금하면 템창 있는 거 한 번에 버리는 거 어떻게 하는 건가요? Alt 클릭이었나요? 네, Alt 클릭이에요. 여러분들 궁금한 걸 물어보잖아요? 나도 생각을 해야 돼. 보통은 몸이 기억해서 이걸 내가 어떻게 했더라? 알려드리는데 조금 이슈가 있다는 사실. 저런 줍는 소리나 드링크 먹는 소리도 적하게 들립니까? 네, 들립니다. 이렇게 장착하는 소리 들려요. 피를 뽑는 소리 들리고요. 드링크 마시는 소리 들리고요. 다 들립니다. 사운드 설정 그냥 크게 하는데 사운드 블라스터 지 파이브를 쓰는데요. 단종돼가지고 망가지면은 저는 이제 정처 없이 돌아다닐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사운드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귀찮아서 안 하고 있다는 사실 알려드리고요. 그래픽 설정 texture ultra all 매나 쓰고 있습니다. 십일 향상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텍스처 울트라 쓴 이유는 이렇게 하면은 뭔가 게임이 모바일 배그스러워지지 않나요? 보는 사람 입장에서 총기가 좀 구려 보인다. 이거 총기 좀 이상하지 않아요? 뭔가 좀 심심하잖아 지금. 근데 이걸 전부 다 all ultra로 하면은 다르죠? 디테일이 다르잖아요? 그나마 좀 타협을 본 것 같습니다. 적도 좀 보이면서 프레임도 좀 챙기면서 보는 사람들 생각해서 만든 세팅이 딱 텍스처 울트라까지가 맞는 것 같다. 김분이 감도 설정 보고 따라하는데 저한테 맞더라고요. 제 감도는 계속 바뀝니다. 저 감도병이 있어서 사백 디피아이 기준 팔 배율은 DMR 때문에 좀 사십오까지 올렸고 원래 삼십구라는 사실 알려드리고요. 중저감도로 알고 있습니다. 큐이 반대로 설정하면 손 안 꼬임. 대신 디이에이큐 대신 디큐에이이라 손이 편. <laughs> 세상에 별별 사람들이 다 있다고 생각하지만 별별 사람들이 다 있네요. 개인적으로 베리들한테 추천하는 건 scope toggle 아니요? 저 스코프 유지 추천드립니다. 스위치 on, off, on 유지는 누른 만큼만 주면 돼요. 눌렀다 뗐다 눌렀다 뗐다 눌렀다 뗐다 눌렀다 뗐다. 오히려 베린이일 때 스코프 유지를 배우는 게 좀 더 편하지 않을까. 견착 따로 설정 필요하죠. 보통 얘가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얘를 떼서 스코프 모드가 줌이거든요. 줌하고 조준이 견착이거든요. 견착 따로. 줌이 빨라요. 보여요? 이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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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하크로 따로 설정. 네, 필수입니다. B를 쓰는 사람도 있고 C를 쓰는 사람도 있고 다 다른데 저는 V를 쓰고 있습니다. 손가락 아파요. 너무 멀어요. 영 점 조절 컨트롤 휠. 컨트롤 휠도 괜찮아요. 저도 썼었거든요. 저는 컨트롤 사이드 키 아래가 컨트롤 사이드 아래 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텔 것에도 키 설정하죠. 사람마다 다른데 아직까지 컨트롤 일, 이, 삼, 사 하는 사람도 있고 큐 이 제트 씨 손가락이 좀 더 편해요. 여러분 제 설정이 정답이 아닙니다. 연막을 많이 챙긴 게 좋아요? 수류탄을 많이 챙긴 게 더 좋아요? 둘 다 좋아요. 가능하면 둘 다 챙기시고. 수류탄 워낙 종류가 다양해서 고민이라고. 저는 수류탄, 연막탄, 섬광탄 세 개 말고 나머지는 사실 사파 취급이기 때문에 그것만 있으면 된다.
우 뭐야 이거. 근데 육 배율의 꿀팁이 이렇게 줄여서 삼 배를 쓸 수 있는데 육 배율 자체가 줌이 느려요. 이 검은색 스코프가 펴지는 게 많이 느리기 때문에 추천하냐 이러면 딱히 추천 안 하는. 와, view 좋은 것 봐. 음? 저 친구는 왜 나온 걸까요? 나오면 죽어야지. 꿀팁입니다. 위에서 내려보는 연막은 서 있으면 보여요. 이렇게 서 있으면 보여. 연막에 들어와서 다 펴진 연막이면 앉아 있어야 돼. 그러면 머리가 보인다는 사실. 어, 이렇게 원이 뜰어 튀었으면 아! 따! 맛있다. 아우 달아. 아우 달아. 하늘에서 조금 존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거기 벌써 왔는데? 좀 먼데? 잘못 꺾었는데. 이럴 땐 당황하지 말고 빠르게 버기를 잡아서 들이박는 걸로 하겠습니다. 원 중앙을 꼬라박는다. 들어갈 때 한번 쓱 보고, 정보가 없으니까 붙어서 발사함 들어봐요. 안 들리죠? 움찔거리는 소리가 나거든. 그냥 원 중앙에 박으니까 또 중앙 떴죠. 음, 이렇게 피 없으면 죽어야지. 엄폐를 끼고 피를 채워야 된다는 사실. 어디 놨더라 여기? 총 안 맞는 데가 기억이 안 나네. 이거를 내가 세 발을 날리네. 아까워. 여기 짚라인가 쓸 필요가 없는데 재밌잖아. 시야 넓고. 링스탄 빼는 법 있냐고? 큐이 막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던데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안 됩니다. <laughs> 이러면 머리 안 움직여요. 이거거든? 상대방 입장에서 머리 안 움직여. 이렇게 해야 움직여. 이렇게 해야 머리가 움직이는 거잖아. 실제 디엠알 피킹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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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이러면 상대방 눈은 머리 고정돼 있는 거예요. 자기 눈만 어지러워. 미리 가 있어야겠죠?
발소리가 났거든요? 위인데? 근데 이 게임이 위가 되게 유리하거든요. 되게 위험한 상황이 와버렸다. 저 끝에 있나 본데. 벽을 튕겨서 잡는 것도 아까 봐서 알다시피 좀 괜찮죠? 뇌지컬이 좋아지는 방법이 있을까요? 다시 환생한다? <laughs> 잘하는 친구 데리고 한다가 좋은 것 같아. 잘하는 친구랑 하다 보면은 왜 이런 생각을 하는지 물어볼 순 있잖아. 예? <laughs> 느낌이 거기 붙어 있을 것 같더라. 응? 블루야 배우 같이 할래? 나 열 시 합방 있는데? 춘스터콜은 가야지. 쇼츠를 뒤로 미룰까? 그러면 다음에 하는 걸로.
허!
어디로? 어디?
아이아이 아이아이.
어, 해위!
취향 누나가 오라는데 어떻게 하나요?
나도 오늘은 한 게임만 할라 했는데 배그까지 하게 됐잖아.
진짜 어이가.
무슨 게임 하고 있었는데?
원래 삐부는 일이 한두 번만 하고 갈게요 라고 했었거든.
아, 취향 누나가 가라고 허락을 했나요?
또 채영 언니가 배그 하자는데 어떻게 안 해?
그치 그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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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통나무를 들기 시작한 불짱.
으, 무서워. 사람 떨어진다.
무서워하지 마. 무서우면 블루한테 붙어.
알겠어, 알겠어.
그러지 마.
어차피 블루가 다 해줄 거야.
뭐가 안 무섭다. 블루님이 다 죽여줄 것 같아서.
좀 알자. 아니라고. 나 그 정도 아니라고. 호들갑노, 호들갑노.
대각, 대각, 대각.
<laughs> 그 정도 아니라고.
블루만 있으면 되지. 블루만 있으면 되지.
어, 딱 기다려. 이 등만 해줄게 내가.
와, 이 등을 해준대.
와, 이 등까지.
망했다, 망했다.
와, 역시.
난 살면서 솔로로 배그 일 등 딱 두 번 해봤는데.
오, 잘하는데요?
그래요? 오백 시간 정도 가까이 했는데.
어, 잘하는데요? Good!
하지만 피곤 이슈로 치킨은 못 먹었다고 한다.
개우마인데? 이게 뭐야? <laughs> 저기 한 명 있다는 거 알아버렸죠? 잡기술 몇 대 맞춰? 연료통은 데미지가 중첩이 됩니다. 음, 죽었죠? <laughs> 다음에 마피아 우아즈죠?
아, 저는 D 주고 싶습니다. D. 일단 저 천막이 총알을 뚫고 다 맞아요.
멋진.
안에 있는 사람들이.